카카오 주주 여러분, 각 증권사에서 최소 칠만 오천 원부터 팔만 오천 원까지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이 구간 저점 매수를 받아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제 영상에 구독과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에 답이 있다라 말씀드렸죠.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삼만 삼백 분이 보셨고 십일월 칠일 영상에 구 분 십이 초에 최 박사가 어떻게 대응하라고 했죠? 최 박사 말 믿고 한번 단타 쳐볼랍니다 하신 분들은 여기가 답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저점에서 알려드립니다. 육만 이천구백 원부터 육만 이천 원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드립니다. 주가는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요. N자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오파동 올라갑니다. 우리 목표가 잡을 수 있어요. 나 좀 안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육만 오천사백 원 돌파 시작가 매수. 좀 늦게 잡고 싶다. 육만 육천구백 원. 나 진짜 안전하게 할래요. 육만 구천칠백 원 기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 목표가를 자 이건 공개해 드릴게요. 단기 목표가 일 차 육만 육천오백 원부터 육만 육천구백 원, 이 차 목표가는 육만 팔천오백 원부터 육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최 박사님 여기까지 갈까요? 라고 의심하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자 고가가 얼마입니까? 육만 육천사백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 그리고 최 박사가 육만 육천오백 원부터 육만 육천구백 원 일단 팔어 지시를 내렸죠. 하지만 이렇게 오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소통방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가격 오차를 잡아드리겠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는 게 맞아요. 자, 십일월 십일. 자, 보시면 천이백사십칠 분 입장에 계신 무료 관점방입니다. 시간 여덟 시 십사 분에 육만 이천팔백 원, 실제 가격이 얼마죠? 육만 이천팔백 원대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자, 육만 이천구백 원부터 육만 이천 원 또는 시장가 매수라고 말씀드려서 단기 목표가 얼마 적었죠? 육만 육천 원부터 육만 육천사백 원 잡았습니다. 그날 수급보 결정하는 겁니다. 삼백 분이 보셨고요. 오전 여덟 시 십사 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최 박사가 아홉 시 십 분경에 육만 오천삼백 원대 뭐라 그랬죠? 자, 카카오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일단 여러분을 칭찬해 드렸습니다. 잘 따라오셨어요. 그리고 최 박사 뭐라 그랬죠? 하지만 지금은 단기 저항입니다. 단타쟁이만 오십 퍼센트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가 아홉 시 십일 분 삼백이십칠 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뭐, 뭐라고 했죠? 카카오 단기 저항 구간입니다. 아홉 시 십일 분 그때 가격이 우리 목표가 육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고가가 얼마다? 자, 육만 육천사백 원. 우리는 육만 육천 원부터 정확하게 육만 육천사백 원에 매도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여덟 시부터 열한 시에 장이 가장 바쁠 때 여러분들께서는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일과 업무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소중한 돈이 투자되어 있는 이 주식장을 제대로 참가할 수 없기 때문에 최 박사가 주식의 천재면 뭐합니까? 리딩을 맞으면 뭐하나요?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 서비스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문자로 대응시켜 드렸죠? 자, 육만 이천팔백 원대 시장가 매수 또는 자, 육만 이천 원까지 분할 매수 지시했습니다. 단기 매도가는 똑같죠, 지금. 그래서 정확하게 뭐 중장기는 팔만 원, 팔만 사천 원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있습니다. 내가 카카오 소통방 입장 희망한다. 카카오 소통방 남겨주시고요. 이 문자 대응 필요하다. 카카오 문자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상담 원한다. 가격과 몇 주를 꼭 남겨주세요. 최 박사님 영상 보고 문자 드립니다. 카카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잘 오셨어요. 그래서 본 영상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제 영상에 일 차적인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가격을 이야기하는 방송이 없습니다. 왜? 겁이 많습니다. 틀릴까봐. 전 틀려도 무조건 합니다. 근데 거의 안 틀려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때 자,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 가격 관련 정보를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주식을 왜 하시죠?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돈, 돈, 돈이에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뉴스인가요? 아닙니다. 매수가, 매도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리딩을 무료로 듣고 싶으신 분들 돈 안 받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카카오 남겨주시면 되고요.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이런 문자 대응까지 필요하신 분들 한 분도 놓치면 안 됩니다. 카카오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이분처럼 내가 상담을 받기 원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가격과 몇 주를 꼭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조금 내리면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자, 무료 주주 소통방 입장 방법에서 클릭하면 문자를 간편하게 보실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문의사항에 또는 블로그 왔습니다라는 사항에 필요한 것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최 박사는 시원시원하죠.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매수가 매도가 대응전략 바로 공개합니다. 자, 저점 매수 바로 공개할게요. 육만 이천삼백 원 현재 가격부터 매수 가능합니다. 육만 구백 원까지. 왜 그렇냐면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세요. 그대로 선을 내려봤더니 주가는 영 차, 영 차 이렇게 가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매수입니까 아닙니까? 못 먹어도 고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여기는 매수가 맞아요. 근데 나는 여기 매수 받기 싫다, 나 좀 안전하게 하려 하시면은 육만 육천사백 원 관망, 육만 육천구백 원까지 관망, 육만 구천칠백 원까지 관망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하단권 매집에 성공했을 때 단기 목표가는 얼마다? 육만 팔천오백 원부터 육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자, 이 내용 어디에 있죠? 자, 이건 영상을 안 틀게요. 자, 십일월 육일날 영상에 최 박사가 일 차, 이 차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최 박사가 여기 여기 맞은 겁니다. 아, 주가 반등해요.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맞고 또 여기 맞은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약간 늦었어요. 그래서 현재 최 박사의 팀은 매수를 언제부터 받아봤냐? 삼 일부터 받아봤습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매집을 삼 일날, 사 일날, 오 일날, 육 일날, 칠 일날 했고 오늘 결실을 맺었죠. 아, 물론 이거는 한 팔만 원까지 끌고 갈 겁니다. 그때 최 박사가 일 분 일 초에 잠깐만 내용 볼게요. 여기에 매집 어떻게 한 거 있습니다. 답이.
가는 겁니다. 안 좋게 나온다. 여기 매집하면 됩니다. 더 빼봤자 마지막이 육만 원이기 때문에 더는 내리기 어려울, 자, 더 내리기 어려울 것이다. 육만 원이 마지노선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여기가 마지막이거든요. 육만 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짧은 구간 한 시간 봉으로 단타 단타 친 거예요. 그러면 현재 구간 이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 것인가 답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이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 박사의 답을 듣기 전에 내가 이게 생각이 안 난다면은 원래 주식 하시면 안 됩니다. 방향성을 못 잡는 겁니다. 근데 최 박사가 잡아드리고 있죠. 자, 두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한 시간 봉이니까 이렇게 되어 봅니다. 영차, 영차 뚫으면은 대칭만 올라갑니다. 일 차 저항은 오십 퍼센트에 걸려요. 그래서 그 구간이 빠르면 여기에 걸린다는 소리입니다. 여기 딱 이쯤에. 그, 그하게 알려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어떤 식으로 올라갈 것인가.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 커피가 담겨 있다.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 커피가 담겨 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 같아요. 그 구간. 그래서 여기를 돌파했을 때 육만 육천사백 원이 돌파가 되었을 때에는 이 주가는 어떻게 움직인다? 이렇게 가겠죠. 자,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표가가 맞아요. 자, 최 박사님, 이게 가능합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최 박사는 타점의 귀신입니다. 전 저보다 분석을 잘한 사람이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재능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액 리딩방 왜 가입하시려고 합니까? 제가 다 알려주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시월 이십팔일 날에 시작하자마자 뭐라 그랬습니까? 집중하세요. 카카오 주주 여러분, 최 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매수가 어디 받아볼까요? 이십팔 일 종가가 자 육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내일 여덟 시부터 시장가 매수를 받는 게 맞습니다. 분명히 말했어요. 현재 한 시간 봉상 정확하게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이 됐고 돌파가 일어나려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긴 파동 이 머리만큼 대칭으로 올라가니까 우리는 단기적인 목표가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 되었어요. 시월 이십팔일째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자, 단기 매도 가격은 육만 칠천삼백 원부터 육만 팔천구백 원이 맞습니다. 현재 이 단기 고점에 저항을 받고 한번 내려가지만 결론적으로 칠만 천육백 원 돌파하면 시장가 매수 원리는 같습니다. 결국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팔천 원, 팔천사백 원이 일 차 고점관이 맞습니다. 저는 증권사가 리포트를 내기 전부터 진작 알고 있었어요. 왜? 제가 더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다음날 파동을 매일 봤습니다. 왜? 이거 제가 영상 찍는데 이거 한 시간 분석하고 들어가요. 이거 경우의 수를 다 찾습니다. 열 개면 열 개, 백 개, 백 개 다 찾아가지고 합리적인 가격을 찾습니다. 어떻게 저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 재능을 여러분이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최박사 여기 사라 그랬잖아요. 육만 천 원 시장가 매수하세요. 여기 파세요. 여기 사세요. 요 얼마죠 여기가? 아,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오만 구천 원. 우리 여기 팔백 원, 칠백 원 잡았죠. 육백 원, 칠백 원. 그래서 여기 헤드쇼도 나오니까 따라가자. 여기 수익 챙겨드린 겁니다. 여기 고가가 육만 구천칠백 원이었고 여기 나와 있죠. 육만 팔천구백 원 일단 팔라고 했으나 최박사 당일 수급 보고 알려드린다고 했죠. 우리는 육만 구천 원에 매도했습니다. 일 퍼센트 오차가 났어요. 미안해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 매수라고 치면은 모든 인증 내역이 다 있습니다. 이때가 이십구 일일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 자, 여덟 시부터 시작가 긁으라 그랬죠. 육만 삼천칠백 원. 자, 육백 원대 카카오 매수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치면 나오려나? 자, 카카오 뭐 이게 글자 잘못 치면 아예 안 나와요. 야, 육만 구천 원. 어, 이거 안 나오네 이거. 어, 이거, 이거 맞네, 맞네, 맞네. 보세요 지금. 카카오 육만 구천 전량 매도하시거나 버티십시오. 그 원리 알려드립니다. Ending diagonal. 이런 패턴을 알아야지 여러분 돈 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열한 시 사 분에 사백 분 정도 보실 때 카카오는 세부 오파동이 끝마무리입니다. 조정이 있을 건데 그게 지금 다 팔으라고 했죠. 그때가 가격이 왜 육만 구천팔백 원에 아 육만 팔천구백 원 팔라 했으니까 그 전에 알려드려야죠. 그렇죠? 이렇게 간다니까요. 그래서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고지합니다. 증권사 목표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여기는 일 차 목표가입니다. 다시 한번 고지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자 주봉으로 한번 깔끔하게 한번 자 봐볼게요. 자, 이거를 안 알려줍니다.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고 내려갑니까? 바닥을 찾죠? 어이구야, 잠깐만. 어허, 쭈쭈 방송이 매끄럽지 않네요. 자, 이거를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자, 보겠습니다. 주가의 파동을 알아야지 우리가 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 있습니다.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네요. A, B, C. 그래서 결론 좀 말씀드리면 여기가 지금 저점입니다. 자, 고점과 저점의 하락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삼십팔 점 이에서 육십일 점 팔, 최소 여기까지 올라간다 말씀드렸어요. 팔만 육천이백 원부터 십일만 구천삼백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자, 이 내용 최 박사가 지난 이월 십이일 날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최 박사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이거를 한 시간 봉으로 분석했을 때, 자, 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매수를 받아볼 수밖에 없는가, 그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거 모르면 답 안 나와요. 자, 주식은 쉽습니다. 이것만 할 줄 알면 돼요. 손가락만 있으면 됩니다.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넷 삼각형 넷 뚫으면 다섯. 여기가 끝이, 이게 끝입니다. 이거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다, 문자 주면 매수가 매도가 알려주고 했는데, 대다수의 전문가들, 구십구 퍼센트 전문가들이 자 가격을 모르잖아요. 물어도 답이 없잖아요. 왜 모르니까. 그래서 이 파동은 자, 이 파동의 길이를 백으로 봤을 때 한 백만큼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맞아요. 여기가 팔만 원, 팔만 사천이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하나의 파동으로 쳤을 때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다시 주봉으로, 날봉으로 갖고 와서 자, 이렇게 가겠죠. N자 파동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멈출지 여기에 멈출지 가봐야 아는 겁니다. 지금 몰라요. 안다면 사기꾼 놈의 새끼입니다. 방송 보지 마세요, 그런 거. 그래서 최 박사가 지금 보고서 들어갈 건데요. 참 저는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인증하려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제가요, 이거 그냥 오늘 임의로 하겠습니다. 그냥 자, 말로 할게요. 저는 여기에 사라고 지시했던 사람입니다. 사만 이천 원 사라 그랬고요. 여기도 시작가 따라가라. 오만 천오백 원 여기 팔아먹어라. 일단 단기적으로 오만 사천이백 원 여기까지 갈 것이다. 칠만 오백 원 실제로는 칠만 천육백 원이 고점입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긴 제가 빠르게 인정할게요. 왜 제가 시간 들여가지고 여-, 여러분 나갈 걸 아는데 인증하느냐. 여러분이 저를 뭘 믿고 자 매수 매도 받으실 건가요? 맞잖아요. 그래서 제가 인증하는 겁니다. 이 사람 실력이 속된 말로 존나 뛰어나구나 느끼시게끔 제가 다 인증하는 겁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그래서 제가 방송을 언제 했냐면요. 어 잠깐만, 유월 구일자 했거든요. 유월 구일자 했는데 그거 다 뺄게요. 일단 제가 이십일일, 이십일일 여기 매수 있네. 자, 김범수 무죄 나왔나 봅니다. 카카오 매수 나와 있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 날에 그때 가격 육만 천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쯤 잡았던 거예요. 이쯤. 그래서 여기 단기적으로 팔아먹고 주가 내려오니까 여기 사라고 했습니다. 다 인증할 수 있어요, 저는. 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어, 여기가 이십삼 일이군요. 잠깐만요. 여기 있네. 이십사, 어, 잠깐만요. 이십사 일로도 인증할게요. 오만 구천육백 원. 자, 카카오 반등 시작 매수가 나와 있죠. 그래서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바로 아래 있으려나 이게? 어, 이십삼 일. 어, 잠깐만요. 어디 있지 이게? 어, 여기 있네. 어, 이거 아닌데? 자, 그래서 일단 뭐 하나 인증해보죠. 자, 육만 사천사백 원까지 올라간다 했고요. 여기 맞은 겁니다. 이거, 이 구간. 그렇죠? 아, 이거, 자, 솔직히 어디 있는지 몰라요. 네, 하도 많이 뭘 맞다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시월 이십삼일 날에 자, 여기 매수 받아보라고 했습니다. 근데 안 왔어요. 뭐 솔직히 안 왔다기보다는 그렇죠. 약간 뭐 오백 원에 빗나갔긴 했지만 일단 우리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얼마였죠? 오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다 인증하는 겁니다. 여기 매수하라. 카카오 얼마? 오만 구천칠백 원. 우리 여기까지 갈 거 알고 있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분석 빠르게 들어갈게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자, 십일월 십일 월요일 업데이트된 카카오 투자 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 펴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페인 또 말 안 듣는데요. 옆에 놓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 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 보고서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내리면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아프네요. 댓글을 클릭하시면 케이와이씨 링크, 블로그에 있는 링크 이 두 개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딱 봐도 실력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최박사 믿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로 세 글자 카카오, 그 다음에 카카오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아, 카카오는 소통방, 그 다음에 따로 소통방 적어주시던가요. 문자 남겨주시면 당일 핵심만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그리고 플러스 상담을 원하신 주주분들은 상담 몇 주 얼마 꼭 남겨주세요. 왜 최 박사는 계속 사라고 할까? 지분구조에 있습니다. 시총이 이십칠조 오천오백육십사억입니다. 최주주 김범수가 현재 이십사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현재 지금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이심으로 넘어간 상태에서 삼 심 전까지는 최종 대법원의 삼 심 무죄 판결 나오기 전까지는 이 주식을 던질 수가 없을 겁니다. 왜? 정부한테 책을 잡히는 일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유동주식을 파악해야겠죠? 칠십오 퍼센트, 외국인 삼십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사십오. 어, 이상하다. 압도적인 물량을 분석해보자. 그러면 지난 일 년간 누가 매집하고 있습니까? 딱 봐도 지금 외국인, 검은머리 외국인이 지금 육천팔백, 한 오백억 정도 지금, 아, 오십억 정도 매수하고 있죠. 기관계는 솔직히 뭐 짜바리입니다, 짜바리. 자, 차명 세력은 현재 지금 이제 들어왔어, 이제. 따라붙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단가를 잘 분석을 하는 게 옳겠죠. 그러면 주요 세력, 검은머리 외국인 오만 이천이백칠십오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오만 구백 원. 자, 차명 세력이 따라붙고 있어요. 오만 사천칠백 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요 세력, 검은머리 외국인 오만 이천이백칠십오 원을 기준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최 박사가 왜 살아있을까? 수익률이 몇 프로, 몇 프로 안 되니까요. 자, 보시면은, 자, 오만 이천 원 잡아볼게요. 한참 아래네. 자, 오만 이천이백 원. 자, 삼백 원 잡아볼게요. 몇 프로 수익입니까? 에게 십구 퍼센트. 절대 못 던져, 절대 못 던져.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끌고 간 게 맞다 보고 있습니다. 팔만 원, 팔만 육천이백 원. 이거 최근에 수정된 거예요. 자, 이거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증권사도 팔만 원부터 팔만 사천 원 잡았는데 제가 더 완벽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만 원부터 십일만 구천삼백 원. 아까 이해했죠? 고점과 저점의 상, 하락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최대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 주가는 이렇게 내려갑니다. 한번 크게. 다시 잡고 올라가면은 최대 여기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때는 코스피가 오천이 아니라 뭐 육천, 칠천 갈 때 얘기일 거예요. 하지만 코스피 오천 갔을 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여기가 맞습니다. 조금 더 과매수가 되면은 여기가 맞아요. 이것은 제가 수급을 보고 소통방과 문자로 대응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올려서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최 박사가 현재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현재 최 박사가 뭐 매일같이 맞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독과 눌러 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솔직히 제가 뭐 드릴 건 없어요. 네, 드릴 건 없지만 제가 잘하는 게 뭡니까? 맨날 밥 먹고 똥 싸고 트름하고 하는 게 뭐예요? 제가 차트 분석하는 거. 어디가 싼지 어디가 비싼지 이거 아는 거 아닙니까? 자, 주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갑니다. 자, 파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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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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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팔십 퍼센트입니다. 최소. 여기까지 얼마까지 올라갈 걸 보고 있냐? 백십삼 퍼센트인데, 자, 최박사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 말고, 자, 종목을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베스트 탑 쓰리 종목을 제가 선별해 놨습니다. 이거 포함해서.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세 글자 추천 좀 남겨주시면은, 자, 피디에프 파일로 이 종목이 뭔지, 재무제표는 어떤지, 어떤 이슈로 올라갈지, 매수가, 매도가 타점 다 적어놨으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큼 마치고 내일 여덟 시에 소통방과 문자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